네, 오늘은 어떻게 구했을까? 이런 집을?
안녕하세요. 그 자취남의 최규영입니다.
예. 예. 아, 네네네.
아, 아, 그건 아니고요. 네, 또 이제 그 앞에 우리 또 공원 view.
네. 아, 공원 view.
네, 네, 사실 너무 가까이 가면 안 돼요.
와, 여기. 아, 가까이 가면 안 돼.
가까이 가면은 지금
했던 거보다 너무 좋은데, 이거?
네, 손님방
어. 와.
끝났습니다. 어.
자, 오백.
어. 근데 여름에 진짜. 자, 가보자. 준아. 아, 이렇게 올려야겠다. 이렇게, 그지?
어?
아래에서 위로.
아, 감사합니다. 이거 물이다? 네, 너무 신기하더라고.
계란말이 맛살 초밥. 역시 연어입니다, 연어. 살아있는 참치. 네, 지금은 친구 집 이삿짐 도와주고 있습니다.
나 진심으로 진짜로 내가 하면서도 만족스러웠던 거랑.
음. 그러니까 왜냐면 나도 딱 왔을 때부터 얘가 단 거 같은 게 보통 없어.
음. 근데 준이가 보고 야 이거 근데 문 되게 괜찮다 이러는 거야.
야, 그러면 아, 이거 괜찮아.
쿨피스 하나 더 줄까? 이제 이제 이제.
좀 있어. 맞아, 똑같네.
아, 올라갈 줄 알았으면 수원에 기사 시험 갈 걸.
잘못할 뻔했어요. 잘못할 뻔했어. 점심 먹으러 나왔습니다. 저희 압둘라 세 명이서.
오늘 어디 가죠? 아,
아, 좋지. 와, 장난 아니다. 이렇게 가까이 찍으니. 누구는 쫄면 먹고, 누구는 돈가스 먹고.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일요일.
아까 처음에 이뻤는데.
네, 이제 집에 가고 있습니다. 집에 가서 오늘 편집 빡시게 하고 저녁은 먹었으니까 네, 내일 아침에 먹도록 하고 오늘 편집 빡시게 하고 진짜 끝내보자. 와. 안녕하세요.
여기가 엄마.
오늘은 이제 수영장 오리엔테이션 이제 교육 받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와, 볼솔로. 네, 오늘 먹구름 보이죠? 오늘 비가 올 수도 있지만 네, 수영장 첫 출근 오늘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음식물 쓰레기 나오면 그냥 국그릇에 부어주세요.
네. 편집이 오늘이 마지막 날인데 마지막까지 안 도와주네요. 그러면 가짜 사나이 아님? 일단 지금 수영장 이 일 차고 둘 다 개탔고. 와, 그리고 땀 흘리고 그런 상태입니다. Good night. 안녕하세요. 출근 복장입니다.